용인 플랫폼시티 어딘지 아세요, 여러분? 지티엑스 에이 노선 구성역 중심으로 죽전역 근처까지 어마어마하게 큰 판이 벌어지고 있다니까요. 약 팔십만 평 부지의 아파트, 단독주택은 기본이고 판교 테크노밸리 뺨치는 미래형 신도시가 뿅 하고 생긴대요. 지금 착공해서 공사가 아주 술술 풀리고 있다는데 여기가 개발되면 누가 제일 득 볼까요? 당연히 주변 아파트 단지겠죠? 구성역 주변에 블루밍, 현대, 대림, 성호, 쌍용, 상대빌, 래미안, 아이파크와 많기도 하다. 이 중에서 진짜 핫하게 떠오르는 단지가 두세 군데는 나올 것 같아요. 플랫폼시티 아파트 분양가가 장난 아닐 거라는 소문이 파다하잖아요. 그럼 당연히 주변 아파트 시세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겠죠. 자, 여러분도 한번 골라보세요. 어떤 단지가 떡상할 것 같나요? 감이 잘 안 오신다고요? 그럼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 부동산 맛집으로 오세요. 매주 꿀정보는 기본, 토론까지 함께 한다니까요. 참여 완전 웰컴입니다. 용인 플랫폼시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 쏟아질 예정이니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궁금한 건 댓글로 마구마구 물어보시고 좋아요도 팍팍 눌러주시면 힘이 솟아나요. 솟아나. 아, 그리고 중요한 정보 하나 더. 용인 플랫폼시티 단순히 주거 공간만 늘리는 게 아니래요. 반도체 알앤디 기업들을 유치해서 L자형 반도체 벨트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하니 미래 가치가 어마어마하겠죠? 구성역 일대는 컨벤션 센터, 호텔 같은 엠아이씨 시설까지 들어설 예정이라 진짜 살기 좋은 도시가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. 오늘도 해피한 하루 보내세요.